어머니가 숨을 쉬지 않으세요. 누군가 이런 전화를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언젠가 이런 전화를 해야 할 순간이 올까봐 두려우신가요? 저는 지난 삼 년 전 실제로 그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퇴직 후 노후 상담 일을 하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들어왔지만, 정작 제 어머니의 마지막 순간 앞에서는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죽음은 언제나 갑자기 찾아오지만 그 순간을 맞이하는 준비는 미리 해야 한다는 것을요. 안녕하세요. 나이듦의 품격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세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그 순간이 오면 절대 먼저 하면 안 되는 행동 세 가지와 그 이유. 둘째, 전화기를 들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황금 십오 분의 의미. 셋째, 평소에 가족과 함께 준비해 둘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 여러분도 언젠가 맞게 될 그 순간에 덜 당황하고 사랑하는 분을 조금 더 따뜻하게 보내드릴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제 어머니는 팔십팔 세셨습니다. 몸은 불편하셨지만 며칠 전까지도 직접 김치를 담그시고 손자들 용돈 챙겨주시던 말 그대로 우리 가족의 든든한 어머니셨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어머니는 평소처럼 거실 소파에 앉아 계셨어요. 아침 식사를 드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대답이 없었습니다. 잠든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건 영원히 깨지 않을 잠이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완전히 당황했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일일구에 전화해야 하나? 병원에 먼저 연락해야 하나? 장례식장은 어디로 정해야 하지? 수많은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정작 무엇을 먼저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떨리는 손으로 일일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의식이 없어요. 빨리 와주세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잘못된 신고였습니다. 구급대원들이 와서 심폐소생술을 시도하겠다고 했을 때 저는 그제야 정신이 들었어요. 이미 평화롭게 떠나신 어머니께 왜 이런 고통을 드리고 있을까 하는 자책감이 밀려왔습니다. 그 후에도 혼란은 계속됐습니다. 병원 응급실에서 사망진단서를 받는데 한 부만 받았더니 나중에 또 가야 한다는 거예요. 장례식장에 전화했더니 사망진단서 없이는 예약도 안 된다고 하고 결국 이틀이나 늦어진 장례를 치르게 됐습니다.
그 과정에서 가족들끼리 서로를 탓하기도 했고요. 왜 미리 알아보지 않았냐? 형이 좀 더 빨리 연락했으면 됐을 텐데. 이런 말들이 오가면서 가뜩이나 힘든 시간이 더욱 괴로워졌습니다. 제가 이런 경험을 하고 나서 주변에 이야기를 해보니 많은 분들이 비슷한 실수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얼마 전에 제가 상담을 해드린 한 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첫 번째로 한 일이 장례식장에 전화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사망진단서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뭔지도 몰랐는데 말이에요. 또 다른 분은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어머니를 차가운 바닥에 그대로 둘 수 없어서 침대로 옮겨드렸는데 나중에 경찰이 와서 왜 현장을 바꿨느냐고 묻더라고요. 이게 문제가 될 줄 몰랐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그 순간을 맞게 되는데 정작 그때 무엇을 해야 할지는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다는 것을요. 병원에서는 의료진이 모든 절차를 도와주지만 집에서는 가족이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 차이를 실감하면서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컸습니다. 특히 가장 아쉬웠던 것은 어머니와의 마지막 순간을 제대로 보내드리지 못했다는 점이었어요. 전화기만 붙들고 이리저리 연락하느라 정작 어머니께 마지막 인사도 제대로 드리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 순간이 오면 무엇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요. 황금 십오 분, 전화보다 손을 먼저 잡으세요. 제가 그날의 경험을 돌이켜보면서 가장 후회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어머니와의 마지막 순간을 제대로 보내드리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나중에 한 지인에게서 들은 이야기인데 이분은 아버지의 임종을 아주 다르게 경험하셨더라고요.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저는 일단 십오 분 동안은 아무한테도 연락하지 않았어요. 그냥 아버지 손을 잡고 곁을 지켜드렸습니다. 아버지, 고생 많으셨어요. 사랑해요. 이런 말들을 계속 해드렸죠. 그 십오 분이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이 이야기를 듣고 저는 깊이 반성했습니다. 왜 저는 그 소중한 시간을 갖지 못했을까? 왜 전화기부터 들었을까? 이후에 여러분들의 경험담을 들어보니 이런 마지막 십오 분을 가진 분들과 그렇지 못한 분들 사이에는 확연한 차이가 있더라고요. 마지막 시간을 잘 보낸 분들의 공통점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째, 후회가 적으셨어요. 아, 마지막에 이것도 말씀드리고 저것도 해드릴 걸 하는 아쉬움보다는 마지막까지 함께 있어드려서 다행이었다는 평안함이 더 컸습니다. 둘째, 가족 간의 갈등이 적었어요. 급하게 이것저것 처리하느라 서로를 탓하는 대신 차분하게 고인을 중심으로 마음을 모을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셋째, 슬픔에서 회복하는 시간이 빨랐습니다. 마지막 순간을 제대로 보낸 것에 대한 위안이 있어서 그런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다면 이 황금 십오 분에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먼저 고인의 이름을 불러드리세요. 어머니, 아버지하고 정다운 목소리로 부르시는 거예요. 의학적 연구에 따르면 심장이 멈춘 후에도 청각은 한동안 남아있다고 합니다. 우리의 마지막 인사를 들으실 수도 있어요. 둘째, 감사의 말씀을 전하세요. 어머니 덕분에 이렇게 잘 자랐어요. 아버지가 해주신 사랑 평생 잊지 않을게요 같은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하는 거죠. 셋째, 약속을 드리세요. 남은 가족들 잘 돌보겠습니다. 서로 화목하게 지내겠습니다. 이런 약속 말이에요. 넷째, 무엇보다 그 순간만큼은 온전히 고인과 함께 하세요. 휴대폰은 잠시 내려두시고 조용히 손을 잡고 곁을 지켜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 십오 분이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오 분일 수도 있고 십 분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마음가짐입니다. 다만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이것은 평온한 임종의 경우에만 해당된다는 점이에요. 만약 갑작스러운 호흡곤란이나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등의 응급 상황이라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해서 응급처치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자연스럽게 평화롭게 임종하신 경우라면 이 소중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십오 분은 여러분에게도 고인에게도 마지막 사랑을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될 거예요. 제가 만약 다시 그 순간을 맞는다면 이번에는 꼭 이 황금 십오 분을 가질 거예요. 전화기보다 먼저 손을 잡을 거고요. 절대 먼저 하면 안 되는 행동 세 가지. 그 소중한 십오 분을 보낸 후에는 차근차근 필요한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첫 번째 선택을 잘못하셔서 나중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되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의 경험담을 들어보면서 정리한 절대 먼저 하면 안 되는 행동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 장례식장부터 전화하기. 가장 흔한 실수가 바로 이겁니다. 당황한 마음에 일단 장례식장부터 알아보시는 거예요. 얼마 전에 상담해드린 한 분의 경험입니다.
아버지가 새벽에 돌아가셨는데 저희 형제가 새벽 다섯 시부터 시내 장례식장 열두 곳에 전화를 돌렸어요. 그런데 어디에서나 똑같은 대답이 돌아오더라고요. 사망진단서부터 받아오세요 라고요. 사망진단서 없이는 장례식장에서 아무것도 해드릴 수 없습니다. 빈소 예약도, 화장장 예약도, 심지어 고인을 모시는 것도 불가능해요. 더 큰 문제는 그 시간 동안 좋은 시간대의 장례식장과 화장장이 모두 다른 분들에게 배정된다는 겁니다. 결국 이 가족은 원래 계획보다 늦은 장례를 치르게 되었고 추가 비용만 이백만 원이 넘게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 실수, 고인을 함부로 움직이기. 자식된 도리로 당연히 해드리고 싶은 마음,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아버지가 차가운 바닥에 계시니 침대로 옮겨드리자. 어머니, 낡은 옷 입고 가시면 안 되지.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혀드리자. 이런 마음 말이에요. 하지만 이런 선한 마음이 도리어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지인으로부터 들은 실제 사례입니다. 할아버지가 거실 소파에서 돌아가신 것을 손자가 발견했는데 그대로 둘 수 없어서 안방 침대로 옮기고 평소 좋아하시던 정장으로 갈아입혀드렸대요. 그런데 출동한 경찰이 왜 현장을 임의로 변경했냐, 원래 어디서 돌아가셨냐고 추궁하더래요. 집에서 사망하면 자연사 여부 확인을 위한 경찰 조사가 기본 절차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게 현장 보존이에요. 고인의 위치, 주변 물건 배치, 복용하던 약물, 마지막 식사 흔적 등이 모두 자연사를 입증하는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그 할아버지 사례에서는 결국 경찰 조사가 이틀 길어졌고 부검까지 거론되는 상황이 벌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올바른 대응법은 이렇습니다. 고인을 발견한 그 자리 그대로 보존하시는 거예요. 주변 정리나 청소, 옷 갈아입히기나 세안, 약물이나 음식물 정리 등은 하지 마세요. 애틋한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마지막 가시는 길을 복잡하게 만들지 않는 것이 진정한 효도입니다. 세 번째 실수, 일일구에 부정확하게 신고하기. 이것도 정말 많이 하시는 실수예요. 당황한 마음에 빨리 와주세요. 우리 엄마가 쓰러졌어요. 응급 상황이에요. 의식이 없어요. 이렇게 신고하시는 거죠. 이렇게 신고하면 구급대원들이 어떤 준비를 하고 올까요? 당연히 심폐소생술 장비, 제세동기, 각종 응급처치 도구를 가지고 일 분 일 초를 다투며 달려옵니다. 제가 상담해드린 한 분의 경험입니다.
할머니가 낮잠 주무시다 조용히 돌아가셨는데 손자가 의식을 잃었다고 신고했어요. 도착한 구급대원들이 사십 분 동안 심폐소생술을 시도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돌아가신 걸 아는 가족들은 지켜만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대요. 그분이 저에게 하신 말이 지금도 기억에 남아요. 그 사십 분이 지옥 같았다고 하더라고요. 할머니가 다시 살아나실 거라는 헛된 기대를 하게 되고 또 그런 기대를 가지는 자신이 원망스러웠대요. 할머니는 이미 편안히 가셨는데 왜 그런 고통을 겪게 했을까 하는 후회만 남았다고 하더군요. 올바른 일일구 신고법. 상황을 정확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숨을 쉬지 않습니다. 잠을 주무시다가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정보를 추가로 말씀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평소 고혈압 약을 드셨고 가족이 지켜보는 가운데 편안히 임종하셨습니다. 특별한 외상은 없습니다. 이렇게 신고하면 구급대원들이 상황에 맞는 준비를 하고 출동하게 되고 불필요한 응급처치로 인한 가족들의 혼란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찰 조사 시에도 자연사 정황을 뒷받침하는 증거가 되죠. 이 세 가지만 알고 계셔도 그 혼란스러운 순간에 큰 실수는 피할 수 있을 거예요. 준비된 가족과 준비되지 못한 가족. 지금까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실제로 이런 준비를 한 가족과 그렇지 못한 가족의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준비된 가족의 이야기. 제가 알고 있는 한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팔십 세 되신 아버지가 계셨는데 이 가족은 정말 잘 준비되어 있었어요. 아버지가 평소에 자녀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나중에 내가 가게 되면 당황하지 말고 서랍에 있는 봉투를 열어봐라. 그 봉투 안에는 에이포 용지 한 장이 들어있었대요. 거기에는 이런 내용들이 적혀 있었다고 해요. 주치의 연락처, 서울내과 이모 원장, 전화번호, 복용 약물, 고혈압약 아침 한 알, 당뇨약 저녁 한 알, 희망 장례식장, 일 순위 서울병원 장례식장, 이 순위 강남 시민장례식장, 화장 희망, 삼 일장으로 간소하게. 실제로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이 가족이 어떻게 대응했는지 들어보세요. 첫째 아들이 아버지를 발견하고 십오 분 동안 곁을 지켜드린 후 차분하게 일일구에 신고했어요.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주치의는 서울내과 이모 원장이고 지금 연락드렸습니다.
병원에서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을 때도 이미 준비된 정보 덕분에 삼십 분 만에 끝났고, 장례식장도 미리 정해둔 곳으로 바로 연락해서 예약을 마쳤어요. 그 결과 어땠을까요? 가족들은 서로를 탓하지 않았고 행정 처리에 시간을 빼앗기지 않아서 고인을 추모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질 수 있었대요. 둘째 아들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버지가 마지막까지 우리를 배려해 주신 것 같아요. 덕분에 혼란 없이 아버지를 잘 보내드릴 수 있었어요. 준비되지 못한 가족의 이야기. 반대로 준비되지 못한 가족의 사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십오 세 어머니가 돌아가신 한 가족인데 평소에 이런 대화를 한 번도 나눠본 적이 없었대요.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어떡하죠? 딸은 눈물을 멈추지 못했고 아들은 당황해서 장례식장부터 전화를 돌리기 시작했어요. 혹시 주치의가 있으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가족들이 서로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저었대요. 어머니가 어떤 약을 드셨는지, 어떤 병원에 다니셨는지도 정확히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결국 사망진단서 발급이 지연되고 경찰 출동과 부검까지 거론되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무엇보다 가족들끼리 서로를 탓하기 시작했어요. 왜 아무것도 안 정해놨냐? 형이 좀 더 관심을 가졌으면 됐을 텐데. 이런 말들이 오가면서 원래 힘든 시간이 더욱 괴로워졌다고 하더라고요. 두 가족의 차이점. 이 두 가족의 차이는 단순히 준비 여부만이 아니었어요. 준비된 가족은 슬픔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았고 해야 할 일을 차근차근 해나가면서 서로를 위로했어요. 무엇보다 고인을 중심으로 마음을 모을 수 있었죠. 준비되지 못한 가족은 행정 처리에 매몰되어서 정작 고인을 추모하는 시간을 제대로 갖지 못했어요. 서로에게 상처만 주고받게 됐고요. 그 차이를 만든 건 사실 아주 간단한 거였어요. 단 한 장의 종이와 한 번의 대화. 그게 전부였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쪽에 가까우신가요? 혹시 아직 가족과 이런 대화를 나눠보지 못하셨다면 오늘이 그 시작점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평안 상자, 그리고 가족 대화법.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평안 상자라고 부르고 있어요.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작은 서류 봉투나 상자에 필요한 정보를 적은 종이 몇 장을 넣어두는 것뿐이에요. 평안 상자에 들어갈 네 가지.
첫 번째, 의료정보. 최근 진료병원과 의사 이름을 적어두세요. 어느 병원 내과, 누구 교수, 연락처는 몇 번, 최근 진료일은 언제 이런 식으로요. 복용 중인 약물도 중요해요. 고혈압약은 아침 한 알, 당뇨약은 아침 저녁 각 한 알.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어두시면 됩니다. 만약 최근에 병원을 다니지 않으셨다면 건강검진 받은 곳이라도 적어두세요. 이 정보만 있어도 사망진단서 발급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두 번째, 나의 마지막 소망. 장례 방식은 화장인지 매장인지, 종교의식은 기독교식인지 불교식인지 무종교인지 체크해 두세요. 희망 장소도 일 순위, 이 순위로 적어두시고요. 일 순위 서울병원 장례식장, 이 순위 강남 시민장례식장 이런 식으로요. 특별한 요청사항이 있다면 꽃은 국화보다 백장미로, 부조금은 받지 말고 조화로만, 삼일장으로 간소하게. 이런 것들도 적어두시면 됩니다. 세 번째, 중요 서류 위치. 신분 관련 서류부터 정리해 보세요. 주민등록증은 안방 첫 번째 서랍, 가족관계증명서는 거실 책상 서류함, 인감도장은 안방 두 번째 서랍 빨간 케이스. 이런 식으로 위치를 정확히 적어두는 거예요. 재산 관련 서류도 중요합니다. 통장은 안방 옷장 위층, 부동산 등기부등본은 거실 서류함 파란 파일, 자동차 등록증은 현관 신발장 위 이렇게요. 보험 관련 서류도 빼먹지 마세요. 생명보험은 어디, 실손보험은 어디, 상조회사는 어디. 그리고 담당자 설계사가 있다면 연락처까지 함께 적어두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비상연락망. 우선순위별로 연락처를 정리해 두세요. 일 순위 즉시 연락할 사람들, 장남, 장녀 연락처. 이 순위 당일 연락할 사람들, 형제자매, 가까운 친척. 삼 순위 장례 준비 후 연락할 사람들, 친구나 지인, 교회나 사찰, 직장이나 단체. 연락 순서도 중요해요. 가족에게 먼저 알리고 장례 날짜가 확정된 후에 친구나 지인에게 연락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이른 연락은 혼란만 가중시키거든요. 평안 상자 보관법. 가장 좋은 보관 장소는 안방 첫 번째 서랍이에요. 모든 가족이 아는 곳이어야 하고 찾기 쉬운 곳이어야 합니다. 상자 겉면에 큰 글씨로 응급상황 시 개봉이라고 적어두세요. 그리고 육 개월마다 한 번씩은 내용을 점검하고 업데이트 하시고요.
가족과의 대화법. 이런 준비를 해보자고 말씀드려도 처음에는 가족들이 불편해하실 수 있어요. 무슨 불길한 소리냐, 아직 건강한데 왜 그런 얘기를 하냐, 이렇게 반응하실 수도 있고요. 이럴 때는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아버님, 요즘 주변에서 준비 없이 어려움을 겪은 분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요. 우리는 그런 일 없도록 미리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식들아, 이런 대화가 무거울 수 있지만 미리 준비해두면 그 순간에 서로 덜 힘들 것 같아. 절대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은 의료정보 세 줄만 적어보기, 다음에는 희망사항 한 가지만 이야기해보기. 이런 식으로 천천히 진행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이런 대화를 통해서 서로에 대한 애정이 더 깊어지고 이해가 높아진다는 점을 강조해 주세요. 실제로 이런 대화를 나눈 가족들을 보면 평소에도 더 서로를 아끼고 소중히 여기게 되더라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사실 그리 복잡하지 않아요. 황금 십오 분의 의미를 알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행동을 피하고 평안 상자 하나를 준비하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이 간단한 준비가 그 순간에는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다른 분들의 경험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어요. 제가 삼 년 전 어머니를 떠나보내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죽음은 두려워서 준비하지 않는 게 아니라 준비하지 않아서 두려운 것이다. 어르신 한 분이 해주신 이 말씀이 정말 맞더라고요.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더 깊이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그 순간을 함께 준비해 나가는 용기, 그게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따뜻한 배려가 아닐까요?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세 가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오늘 저녁에 평안 상자 만들기를 시작해 보세요. 에이포 용지 한 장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의료정보 세 줄, 희망사항 두 줄, 이것만으로도 충분한 시작이에요. 삼십 분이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둘째, 이번 주 안에 가족과 첫 대화를 나눠보세요. 여보, 오늘 좋은 얘기를 들었는데 우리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이렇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한번 시작하면 생각보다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셋째, 일일구 신고할 때 이야기할 내용을 미리 스마트폰 메모장에 저장해 두세요. 저희 어머니가 숨을 쉬지 않습니다. 잠을 주무시다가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평소 고혈압 약을 드셨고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편안히 임종하셨습니다. 이 문장을 저장해 두시면 그 급한 순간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 떠오르는 분이 계신가요? 부모님이실 수도 있고, 배우자일 수도 있고, 어쩌면 자신일 수도 있겠네요. 그분의 이름을 마음속으로 불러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당신을 사랑해서 준비합니다. 당신을 위해서 용기를 냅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완성입니다. 한 사람의 아름다운 인생을 마무리하는 소중한 의식이고, 남은 가족들에게는 사랑을 확인하는 마지막 기회예요. 오늘부터 달라지는 여러분을 상상해 봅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는 여러분 말이에요. 여러분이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준비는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가장 큰 선물이 될 거예요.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긴다는 뜻이니까요. 나이듦의 품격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용기와 큰 평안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가족 모두에게 큰 평안을 선물할 거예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나이듦의 품격이었습니다. 황금빛으로 물들어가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